안녕하세요. 주식 리포트 읽어주는 남자 주익남입니다. 오늘은 주식 리포트 말고 소소하게 요새 횡보장에 이렇게 쭉 가지 않는 박스권 매매, 박스권 장세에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요새 보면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3300에서 3200 사이, 코스닥도 계속 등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일단 바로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요새 계속 나오는 내용은 하반기에는 내년 내후년까지 건설업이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예상된다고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이런 특수건설 이 종목은 용산 지하와에 관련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이 종목과 마찬가지로 동아지질이라고 아무래도 지하를 파게 되면은 또 지질 관련돼서 분석이 필요하겠죠. 자, 그리고 또 진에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이제 코로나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여행을 많이 갈 것이다 그랬다가 갑자기 지금 델타 변이로 인해서 확진자가 엄청 늘고 있는데 지금 다시 반등을 주고 있는 건 아무래도 델타 변이가 이렇게 급속하게 많이 퍼지더라도 한두 달 안에 이 백신이 접종이 많이 된다면 다시 여행, 카지노, 호텔 이쪽 관련해서 충분히 다시 움직일 종목이라서 진에어, 뭐 작은 다른 비용사, 항공사들도 마찬가지겠죠. 뭐 제주 항공이나 티웨이 항공 이런 것들도 아마 보면은 차트가 거의 다 비슷할 겁니다. 티웨이 항공 거의 비슷하죠. 티웨이 항공, 제주 항공 거의 차트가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제가 이제 주식을 하면서 느낀 건데, 같은 섹터의 같은 업종 같은 경우에는 그 시대적인 모멘텀에 따라서 이렇게 차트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먼저 가는 게 아마 대장주가 되겠죠. 그리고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는 살짝 움직였네요. 이거는 카지노 관련주인데 아무래도 GLK인가? GKL인가? 아, GKL. 이것도 똑같이 강원랜드 똑같죠? 차트가 어쩜 이렇게 똑같은지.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런 역지사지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이런 횡보 장세에 이 소형 작은 매매법으로 이익을 조금씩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게임주가 엄청났었죠? 이 펄어비스 중국 그 판호 얻으면서 와, 진짜 엄청난 게 요때 400만 주, 100만 주, 그리고 300만 주, 120만 주까지 쭉쭉쭉 올라가고 결국은 이 판호가 열렸다는 이슈가 끝나면서 이 저점으로 이제 다시 이제 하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점 다음 날부터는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고가가 85,400원인데 오늘 종가가 77,100원입니다. 와, 85,000원에서 77,000원까지 무려 8,000원이나 지금 이렇게 이슈가 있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이 종목은 튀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이번 주에 움직이는 종목들은 게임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 게임주도 오딘이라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오딘이라는 게임이 구글 플레이에서 1등 매출을 하면서 이렇게 갑자기 이게 6, 7만원 하던 게 급등을 했는데, 보면 거래량이 2천만 주, 2천만 주, 그리고 700만 주. 근데도 아직 외인이 계속 매수하는 걸로 봐서는 한 번 더 튀지 않을까. 그리고 아침 경제 방송을 저는 보는데 중국의 이 판호가 하나만 이제 열리는 걸로 끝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그 다음 판호가 열리는 게 혹시 넷마블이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들어서 한번 넷마블 지금 이렇게 차트를 보고 있는데, 넷마블은 실망 매물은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많이는 아니지만 좀 나왔는데, 우리가 매수할 타이밍은 이게 하락에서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락이 4연속 음봉이 나오고 이 빨간색 양봉이 하나 나오면서 매수를 했다면, 그리고 벌써 며칠을 기다려야 됐겠지만 요렇게 V자 형태를 나타내면서, 여기죠? 보시면 여기서 V자를 나타내면서 이렇게 꼭지점 하나 또 십자 모양으로 나타나면서 꼭지를 찍었거든요. 지금은 다른 유튜브에서 나오는 슈퍼 개미들이 말하는 것처럼 이미 코스피가 3300 언저리고요. 코스닥은 1000이 넘은 상태에서 과연 이게 앞으로 3600이 가려면 10%가 더 상승을 하는 건데, 그 10% 안에 지금 상승하는 것 중에 개별 장세로만 지금 막 움직이고 있어요. 또 하나는 정책, 아무래도 가장 큰 이슈는 이제 대선이 남아있는데 정말 엄청나죠, 이 대선. 근데 어떤 종목이 지금 튈지 제가 눈여겨봤던 종목 아이티센인가? 아이티센. 이 종목도 지금 대선 관련 대선 주자와 연결이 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급등을 한번 5월 달에 했고, 그리고 지금 횡보하다가 움직이려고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이 우리 초보 개미들한테는 아주 큰 수익은 아니지만 한 3에서 5% 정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새 같은 때는 너무 이렇게 많은 수익을 얻기보다는 항상 그 중심 안에 요새 지금 움직이는 중심주 안에서 움직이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뭐가 움직일까요? 무조건 첫 번째는 대선 관련 정책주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 이게 큰 대전제고, 바로 앞은 이제 장마가 엄청나게 시작될 건데, 이 장마에 관한 폐기물, 쓰레기 매립지 뭐 이런 이쪽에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쓰레기 폐기물 같은 것도 한번 보면 인선 ENT 차트를 한번 볼게요. 벌써 좀 움직였다가 13,950원을 찍고 여기서 다시 크게 음봉을 나타냈는데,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코엔텍도 어느 정도 고점을 갔다가 또 찍고 내려오고, KT, KG, ETS 이 종목도 지금 꾸물꾸물 올라는 가는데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YN텍 이 종목도 오늘은 외인이 매도를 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TY 홀딩스도 지금 이렇게 됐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폐기물주 장마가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이 종목들이 하락을 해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질 때 그때 조금씩 매수했다가, 예를 들면 요런 지점이겠죠. 파란 음봉이 하나, 둘, 세 개 아니면 네 개 정도 나왔을 때 매수를 했다면은 여기서 고점을 찍었을 때 오늘같이 다시 매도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좀 더 갈 수도 있고, 요런 식으로 짧게 짧게 끊어서 매수 매도를 한다면 이런 지금 횡보 구간에서 그나마 좀 즐겁게 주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매매 기법 중에 종목을 좀 다양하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적은 돈으로, 아주 적은 돈으로. 예를 들면 한 종목당 5에서 10만원 정도만 잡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앞으로의 큰 변동성을 맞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주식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의 이 매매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모든 종목은 본인의 판단 하에 매수 매도 하시기를, 그리고 공부를 꼭 많이 하시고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감사합니다.